해봤거든?
같아 보이는 거 어떻게, 아, 들어서?
들어서.
좀 무거운데? 다른 건 괜찮아.
그치? 그치? 근데 뭔가 참 좀 무거운 게 살짝 나는 홈포 같아가지고.
자, 자. 어. 좋은데? 폼프 좋은데? 이 폼프 하나, 산리오 하나.
그치?
아니, 그, 한교동 하나.
한교동 하나.
무거운 거부터 할까?
아, 무거운 거 같아.
어. 근데 되게 크다.
그치? 아니, 근데 퀄리티가 너무 좋아, 언니, 이거.
근데 얘가 제일 무거워 보이긴 하다. 얘도 조금 무거워 보이긴 한데.
그치? 제일 아니었으면 하는 게 뭐야, 언니?
일단은, 얘. 이 파란색 머리 싫고, 얘도 싫어.
아.
얘도 싫어. 아, 그냥 얘 세 개 중에, 아니, 얘랑 얘만 나오면 돼.
내가 보기엔 쿠로미 넣으면 이제 혜미 언니한테 뺏긴다, 이제.
안 돼, 안 돼.
<laughs>
내 거야. 과연?
과연.
되게 크니까, 큼지막하니까, 일단, 오, 오!
그치? 오! 오!
잠깐만, 핑, 잠깐만.
카드가 보여?
근데 뒷 모양인데, 아! 헉! 키티다.
대박!
아하.
아, 그래도 언니 키티접이면 괜찮다.
그치, 그치, 그치.
일단 하나 선빵.
이게 무거운 거 같나?
어.
아, 아니, 이거 없는데.
<laughs>
어머, 귀엽다.
생각보다 괜찮다니까? 아니, 이거 직접 봤는데 너무 예쁘지?
야, 완전 귀여운데?
그치?
이거 5만 원에 팔게. 어머, 귀엽다.
너무 귀엽지, 언니? 나 이거 진짜 살까 말까 엄청 고민했어.
근데 이거 좀 아니, 아니야.
언니 이거 붙어. 자석이야. 그래서 그 저 고리가 있잖아.
어.
같이 연결하는 거야.
어디에?
그냥 뭐 실 같은 거 있잖아. 좀,
너무 귀엽다.
디테일이었습니다.
근데 이거 가벼운 거만 얘. 볼까? 일단은, 너 들어가 있어. 이게 카드를 안 봐야 되는데. 카드 붙어있으니까.
근데 붙어있어. 뭐야?
나 안 보여.
나 뒤에 보여줘.
카드 없는데? 여기 카드 없다.
아, 그래?
어, 한 개도 아니야?
그랬으면 좋겠다.
제발, 제발.
아, 거짓말. 아, 진짜로?
아, 진짜.
리얼로?
진짜. 헐. 미친 거 아니야?
와, 대박이다. 아, 나 진짜 이거 안 나올까 봐 나 진짜 걱정했거든, 언니?
와. 아, 눈 이게 좀 더럽다, 근데 얼굴이.
그래? 아이, 언니, 괜찮아.
미쳤다. 어떻게 몰랐어?
일단 교동이잖아. 나 진짜 몰랐어.
계산한 거야? 막 이렇게 여러 개 중에 막 얘가 나올 것 같은 그런 걸 계산한 거야?
어. 근데 팝마트 사람들 다 섞어놓더라.
어. 헐. 같이. 미쳤다. 진짜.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그니까.
가위바위보.
와우.
이긴 사람이 먼저 하는 거야?
이긴 사람이 순서 정하자.
아, 그래.
빨리 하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언니
너가 정해.
내가 1등이야?
먼저 하세요.
내가 정해야 돼?
어.
너가 순서 정해.
아니지. 내가 정해?
아니, 언니가 몇 번째 하고 싶은지 얘기해.
어.
나 두 번째.
우리 몇 번째?
두 번째? 그래.
누가 일빠해?
아니.
나겠지 뭐.
<laughs>
<laughs> 뻔해. 눈이 뻔해 보여.
아.
너무 웃기다.
네.
아니다, 이것도 내
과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아니야. 바꿔.
돌아가기.
아니야, 여기 해야 돼. 어, 여기 있다.
이거.
어, 16,000원씩이야.
돈 많잖아. 언니 돈 없어?
있어.
<laughs>
카드 긁는다.
대박, 대박.
과연.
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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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온다.
오. 뿅. 이거 언니 거야.
It's mine. 열어.
어? 안 준다, 이제.
에? 안 준다고? <laughs> 줘야지, 내 돈인데.
오, 크다.
꽤 크다.
우와, 생각보다 큰데?
대박, 대박. 이거 봐.
나 언니 까야지.
얘 먼저 까나?
되게 가벼운데?
지금 여기서 까? 아니, 일단 같이 까봐.
아, 세 개 다 모아서.
어.
예.
자.
위시 말해주셔야죠, 위시.
저는 위시는 일단 이거.
네네네.
응?
근데 제일 싫은 거.
제일 싫은 거. 근데 그런 거 말하면 나오니까 아니 하자.
괜히 부정타.
아니야, 나 얘기해도 돼, 괜찮아.
나 네.
이거.
그거? 그래.
어.
난 거 아니야?
저는 안 보여요.
사람들이 갑자기.
어, 납작한데? 왜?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카드가 있어?
어. 나 주기로 했어. 나 주기로 했어. 나 주기로 했어.
아, 데스크야.
이거야.
알았어, 약속은 지키겠어.
이거예요. 이거 나와서 지안이 거 여기다 올려서 내 컴퓨터 내 자리에 놔두는 게 <laughs>
오. <laughs> 아, 제 것까지 다.
네,
<laughs> 언니 뺏어요.
뺏을 생각. 그러니까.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아, 벌써부터 왜?
그냥 보면 안 돼.
잠깐, 내가 카드는 내가 챙길게.
카드, 언니도 보지 마.
잠깐만.
왜 이렇게 뭐가 이렇게 많아?
왜?
어?
어? 컴퓨터 아니야?
아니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인형이야.
뭐야?
아, 그러네.
아, 딱 봐도 뭔가 많아. 아, 이거야.
아.
아닌데? 얘인데?
아니야, 얘야. 어.
아.
나쁘지 않은데?
정답은 짜잔.
그래도?
우리 한 달에 몰아주기 할까? <laughs> 뭐가, 아니, 뭐 원해요? 뭐 원해요?
아, 나 뭐 원하냐고?
네.
아, 나는 요거, 요거, 요거 이렇게 위에 세 개.
예쁘시네요, 이거. 근데 이거 안 나오겠지?
어.
지연 나왔잖아.
모르지?
근데 혹시 몰라, 언니 중복일 수도, 진짜.
중복일 수도 있잖아. 어.
이거 나올 수도 있잖아.
나는 그냥 게이밍 이거
응.
이거 나올 수도 있잖아.
나와도 좋겠다. 모르지.
이거 나오면 나 줘야 돼. 왜냐면 얘가 여기 올라가야 돼가지고.
무슨 일이야?
아니, 얘가
아, 이 언니 너무 양아치야.
그러니까 양아치세요?
<laughs>
올라가야 돼가지고.
오.
카드 먼저 보겠습니다.
아, 카드 빼요?
카드 잘 봐요. 왜?
타공판인 거 아니야?
왜?
내가 왔다.
진짜? 그 정도야?
타공판이지? 타공판이지, 나.
아, 열어보세요, 열어보세요.
내가 느꼈는데 둘이 독인 객인이긴 해.
에이, 에라이, 씨. <laughs> 왜 이렇게 커, 이거?
근데 이거 우리가 고른 게 아니야.
도 아니었어.
<laughs> 마상 입어요.
너? 학원 중이신가 봐요.
아, 예, 지금 바빠요. 브랜드에서 연락 와가지고. 아, 정말.
몰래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랬는데 타공판 나오면 진짜 대박이다.
아니야.
아니 오늘 이렇게 정색할 일이야?
괜찮아.
어?
왜냐면, 아, 묵직하지 않아.
묵직해?
근데,
너무 가볍진 않아?
언니 느낌 아니야.
야.
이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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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카드 먼저 뽑아.
그래, 카드.
어.
아, 너부터 보게? 어?
우리부터 올게. 우리부터.
느낌 좋은데? 만졌을 때? 게이밍 그거네. 내가 원하는 그거네.
카드 어딨어? 여기 있다.
내가 원하는, 이거네.
맨 밑에
이거 컴퓨터네, 컴퓨터.
어, 맨 밑에 있다.
컴퓨터 맞아. 맞아, 맞아. 컴퓨터 맞아. 컴퓨터 맞아.
맞지? 오케이.
컴퓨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뽑아봐.
컴퓨터 맞아. 컴퓨터 맞아, 컴퓨터 맞아.
너 하나 바꿔야지.
아.
<laughs>
이거 그럼 제 걸로 하겠습니다.
진짜 한 번만 더 해볼까?
아, 15,900원이에요.
아, 저기 선생님.
한 개밖에 안 남았잖아.
그래?
진짜. 한 개밖에 안 남았어.
이걸 또 누가 그새 했다고?
왜 이렇게 못 꺼내?
그러네. 왜 이렇게 못 꺼내?
못 꺼내는데? 엥?
아유, 못 가네?
깜짝이야.
저게 저렇게 세로로 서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봐.